광양시가 그린 가칭 가족형 테마파크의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중앙근린공원 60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국비와 민간 투자 유치를 포함해 1,500억 원을 투입할 계획인데 독일의 트립스 드릴이나 덴마크의 티볼리 가든 같은 아름다운 정원과 테마 공간이 어우러진 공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는 크게 실내형과 실외형으로 구분됩니다. 실내 공간에는 트램펄린과 VR 체험존을 갖춘 대형 키즈카페를 연상케 하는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실외 공간에는 세계 곳곳의 전통 놀이기구를 선보입니다. 호주의 점프 놀이터, 독일의 워터 슬라이드, 일본의 지형 슬라이드가 대표적입니다. 어린 아이들뿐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워터파크와 피크닉, 캠핑 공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또한 무동력 코스터와 드론을 체험할 수 있는 활동적인 체험 공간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도록 다른 그 지자체라든가 해외에서 좀 검증이 된 좀 인지도가 높은 그런 컨텐츠를 좀 담게 되고요. 또한 두 번째로는 업데이트가 용이한, 계속 이제 리뉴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이 쉽게 흥미 잃지 않도록 계속 업데이트되는 프로그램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광양시는 가족형 테마파크가 조성될 경우 한 해 평균 42만여 명이 찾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거리가 가까운 전남과 영남, 경남권역 방문객들이 크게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해 평균 매출은 45억 원, 영업이익은 15억 원 정도를 넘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지속적인 방문객 유치가 최대 관건입니다.
지역 주민, 지역 학교, 시민단체의 참여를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아 본 사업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공공이 주도하는 1차 사업의 성공적 추진을 통한 집객력을 확보하여 민간이 참여하는 2차 사업을 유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남을 대표하는 가족형 테마파크 조성 계획을 선보인 광양시. 관광객 유치와 사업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우려와 기대가 교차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